Il y a suffisamment d'attributs avec des rôles historiques clairement identifiés pour comprendre.
With no more comments, I now declare decision 38 Com 8B.2 adopted.
이긴 자와 쟁취한 자가 남긴 것만이 유산이 된다면 나는 그 어느 편에도 서지 않겠습니다. 빼앗긴 들판에 핀 잡초일지라도 먹구름을 뚫고 나오는 한 줄기 빛이라도 기억될 가치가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살아남았습니다. 혹독한 겨울에도, 배를 굶주린 날들에도, 다른 나라의 침략에도 나는 되살아났습니다. 항복해야 했으나 함락되지 않았던 기록으로, 존중받지 못했지만 존경받을 수 있었던 기억으로, 왕조의 시대를 거스르고 민족의 염원을 거듭하여 벽으로, 길로, 성으로 쌓아올린 천해의 터전, 천년의 사람, 천 개의 이야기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해발 500m, 산의 봉우리들을 연결하여 성벽을 쌓는 이들에게 나는 불가능한 도전과 같았고 끝나지 않는 고행과도 같았습니다. 그렇게 쌓아올린 성벽은 침입자들이 오르기도 전에 지치게 하였고 나를 보호하는 울타리이자 자연과 조화를 이룬 산성이 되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쌓은 큰 돌 사이에 사잇돌을 채워 공백의 틈을 메웠고 위험과 위협으로부터 뚫리지 않는 방법을 터득해 나갔습니다. 누군가에게 나는 치열한 전쟁터였고 더 나은 삶의 길이었으며 견고한 벽이자 모두에게 열린 품이었습니다. 가진 자만을 보호하기 위해 평탄한 대지 위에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마음으로 나는 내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품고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천년의 시간을 견뎌온, 지내온, 버텨온, 살아온 내게 자연은 경이로움을, 인간은 위대함을 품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내게 천년은 아직 찰나에 불과하고 그 찰나는 비로소 영원에 존재하기를 나는 바람하지 않습니다. 기술과 문명의 발달에 따라 세기를 거듭해 자라나고 수호의 상징이자 자주의 정신으로 모든 세대와 더불어 보존되어 온 탁월한 가치로 나라를 지켜온 민족의 유적에서 세계가 지켜갈 인류의 유산으로 자리해온 지난 10년은 나에겐 다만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여 나는 과거만을 돌아보지 않고 오늘만을 살아가지 않고 내일만을 바라보고 어제와 오늘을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시대와 세대를 넘어 나라와 세계를 이어 천년을 지켜온 민족의 뿌리에서 앞으로의 천년을 지탱할 모두의 미래로 당신과 함께 살아 숨쉴 것입니다. 그렇게 내일로, 다음 세대로, 세계의 남한산성으로 나아갈 것입니다.